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체스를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짠! 이렇게 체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체스에서 유리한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꾸 베이블레이드나 그런 거 찍으면 새로운 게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체스할 때 유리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체스 유리할 방법은 일단 이렇게 체스판과 당연히 체스말이 필요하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한번 세팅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고싱! 네, 이렇게 세팅이 완료됐는데요. 제가 이렇게 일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은색은 백이라고 보시면 되고 금색은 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알겠죠? 일단 제가 백이라고 쳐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제일 좋은 방법은 이 폰 있죠? 킹 앞에 폰을 두 칸 앞으로 하는 겁니다. 두 칸 앞으로 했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어떤 폰을 앞으로 내보낼 거예요. 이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폰을 앞으로 내보냅니다. 이렇게 하면은 무엇이 좋으냐 하고 많은 분들이 말할 것 같은데요. 바로 이 비숍입니다. 이 비숍이요, 비숍. 비숍은 상대방이 별로 쓸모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왔는데, 아, 한번 룩 좀 나가볼까 하고 여기 하얀색을 딱 왔는데 딱 여기 비숍에 걸려버린 거죠, 비숍. 그래서 이거를 와서 빡 하고 먹는 거죠. 그런데 이걸 잡힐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유용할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네, 그렇다면 다른 영상에 봬요. 그럼 빠이빠이. 다음 영상에 봬요.